백억 할머니는 드림마켓 박 사장네 반찬 가게로 발걸음을 옮겼다. 가게 앞은 아수라장이었다. 박 사장 부부는 고개를 숙인 채 원망을 듣고 있었고 강 대표는 붉은 얼굴로 고함쳤다.
이렇게 장사해서 시장 이미지를 망칩니까? 별점은 죄다 1점에 위생도 엉망이라는데 더 무슨 변명이 필요해요?
리뷰어들이 휴대폰을 들이밀며 낄낄댔다.
현금 10만 원에 반찬 몇 통 주면 리뷰 하나 지워드릴게요.
강 대표가 어깨를 으쓱하며 비웃었다.
돈을 주든 반찬을 내놓든 알아서 수습하세요.
할머니가 다가가 조용히 말했다.
박 사장님은 30년째 정직하게 장사하셨습니다. 오해가 있는 듯합니다.
강 대표가 코웃음 쳤다.
어르신은 별점의 위력을 모르시죠? 조용히 계세요.
잠시 침묵한 할머니가 박 사장에게 물었다.
혹시 돈이나 무료 반찬을 요구했나요?
박 사장이 고개를 끄덕였다.
네. 안 줬더니 악성 리뷰로 협박해요. 벌써 몇 달째예요.
할머니가 휴대폰을 들어 통화했다.
김 변호사님, 업무방해 공갈미수 고발장 준비해 주세요. 리뷰 캡처, 협박, 녹음, 카톡 모두 갖고 있습니다.
이틀 뒤 검찰이 압수수색했고 공정위도 허위정보 조사를 착수했다. 악성 리뷰어들은 기소되고 강 대표는 회장직에서 물러났다. 협박꾼들의 광고 수익도 환수돼 활동이 끝났다. 한 달 뒤 상인연합 임시총회 회장석의 할머니 앞에서 강 대표가 떨며 고개를 숙였다.
이사장님, 몰랐습니다.
할머니가 매섭게 쏘아붙였다.
고객도 귀하지만 시장 식구의 땀과 자존심부터 헤아려야죠. 그런 자는 설 자격 없습니다.
강 대표는 몸을 떨며 더 깊이 숙였다. 리뷰어들은 배상금을 내고 공개 사과문을 올렸고 주동자는 실형을 받았다. 시장 곳곳엔 드림마켓 최대 주주 겸 이사장 취임 현수막이 펄럭였다. 할머니가 박 사장 부부를 향해 미소 지었다.
아무리 고객이라도 예의와 양심이 있어야 대우받을 자격이 있답니다.